일월 구일 국내 농구, 국내 배구, 해외 축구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시청 후 좋아요 눌러주는 센스 잊지 마세요. 가족방에서 매일매일 추천픽 공유해드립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카카오톡 또는 텔레그램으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항상 최선을 다하는 스포츠 분석 토작가. 창원 엘지 모비스를 잡고 가스 공사전 패배의 충격에서 벗어났습니다. 모처럼 선발 출전해 삼십오 분가량을 뛴 이관희가 십팔 득점 육 리바운드를 기록하며 맹활약했고 구탕의 에너지도 대단했습니다. 그러나 양홍석이 부상 이슈로 인해 경기를 오 분밖에 뛰지 못했기에 이 경기에 정상적인 플레잉 타임을 가져가기 어려워 보입니다. 정인덕과 정희재 등이 국내 빅 맨 역할을 해야 합니다. 서울 에스케이 정관장을 잡고 연승을 이어가며 일 위 디비를 맹추격했습니다. 트리플 더블에 성공한 워니가 야투 성공률 육십오 퍼센트로 이십팔 점을 올렸고 안영준과 오세근 등 국내 프론트 코트 자원의 득점 지원도 활발했습니다. 김선형이 두 경기 연속 결장한 경기였지만 오재현을 비롯한 벤치 자원들이 잘해줬기에 여파가 크지 않았습니다. 코멘트 에스케이의 승리를 봅니다. 충분히 쉰 김선형이 돌아와 경기 운영을 할 수 있는 에스케이기에 원정에서도 안정적인 경기를 기대할 만합니다. 엘지는 이재도와 양홍석 등이 부상을 안고 뛰는 데다 마레이가 부상 복귀 이후 폼이 다소 떨어졌습니다. 오세근과 최부경, 안영준 등 림 어택이 좋은 원정팀 포워드들을 막는데 고전할 것입니다. 추천 배팅 서울 에스케이 승 백오십육 점 오 오버. 부산 케이씨씨 일요일 경기에서 소노를 잡고 연패를 벗어났습니다. 최준용과 송교창이 도합 십사 점에 그쳤지만 허웅이 결정적인 삼 점포 포함 십팔 점 칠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위기를 넘겼습니다. 이승현도 이십 분을 소화하며 구 득점을 기록하며 부진 탈출의 신호탄을 쏘았기에 다시 상위권 추격에 나섭니다. 울산 모비스 엘지 원정에서 전반 내준 승기를 극복하지 못하고 패했습니다. 부상 이슈로 결장이 유력했던 박무빈이 돌아와 다행히 출전했지만 몸 상태가 완벽해 보이지 않았고 함지훈과 이우석 등 핵심 국내 선수들이 부진했습니다. 새롭게 가세한 옥존이 외곽과 리딩 등으로 팀에 큰 도움이 되는 건 그래도 긍정적인 점입니다. 단 중상위권을 넘어서기 위해서는 국내 선수들이 더 안정적인 경기를 해야 합니다. 코멘트 케이씨씨의 승리를 봅니다. 모비스는 최근 이우석을 비롯한 국내 선수들의 경기력 기복이 큽니다. 득점 부진에 시달려도 리바운드와 어시스트 등으로 팀에 기여할 최준용과 송교창의 경기 영향력을 넘긴 어렵습니다. 허웅 외에도 이근휘와 전준범 등이 외곽포로 팀 공격을 이끌 수 있고 라건아가 프림의 골밑 침투를 저지할 홈팀이 연승할 것입니다. 추천 배팅 부산 케이씨씨 승 백육십오 점 오 언더.
케이비손해보험 직전 경기에서 현대캐피탈에 완패하며 육 위권과 벌어진 승점 차를 좁히지 못했습니다. 상대의 집중 견제에도 꾸준하게 이십 점 정도를 오십 퍼센트의 성공률로 해주는 비예나가 있지만 국내 선수들의 지원이 떨어집니다. 직전 경기에서는 홍상혁을 제외한 국내 선수들의 득점이 십삼 점에 불과하기도 했습니다. 대한항공 우리카드를 완파하며 한숨을 돌렸습니다. 링컨의 부상 이탈이 있었기에 외인 선수를 일시 대체로 영입했고 다른 부상자도 있는 등 up and down이 있는 최근이었는데 선두팀을 셧아웃시키며 반등의 신호탄을 확실하게 쏘아올렸습니다. 정한용이 서브 득점 삼 점을 비롯해 구 점을 기록하며 좋은 흐름을 이어갔고 임동혁이 에이스 역할을 확실하게 해줬습니다. 코멘트 대한항공의 승리를 봅니다. 케이비는 황경민이 다시 부상 여파로 빠졌기에 황승빈의 복귀 효과가 크지 않았습니다. 비예나와 홍상혁 등이 공격을 주도하겠지만 임동혁과 정한용, 무라드와 곽승석 등이 나설 대한항공 상대로 세트 획득이 쉽지 않습니다. 대한항공이 무난하게 승리를 추가할 것입니다. 추천 배팅 대한항공 승 백팔십이 점 오 언더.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마지막 고비를 넘기지 못하고 흥국생명에 패했습니다. 두 세트를 따내며 경기를 풀세트로 끌고 갔는데 오 세트에서 먼저 십오 점을 밟고도 듀스 상황에서 패했습니다. 지에스가 최근 승점 추가를 잘하기에 삼 위와 격차가 벌어진 상황이라 아쉬운 패배였습니다. 그래도 감기에서 표승주가 돌아왔고 아베크롬비가 꾸준하게 본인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도로공사 직전 경기에서 현대건설에 완패했습니다. 이윤정 대신 선발 출전한 박은지가 불안한 모습으로 공격수들을 잘 살리지 못했고 강점이던 리시브도 흔들렸습니다. 이예림이 기대 이상의 활약을 하며 아웃사이드 히터 한자리를 메워주고 있긴 하지만 사이드 공격이 원활하지 않다는 점도 아쉽습니다. 지난 시즌 챔피언으로 나선 이번 대회인데 기대 이하의 성적에 그치고 있습니다. 코멘트 기업은행의 승리를 봅니다. 도로공사는 임명옥과 문정원 등 후위에서 리시브와 디그를 책임지는 선수들이 있지만 세터진의 불안으로 인해 공격수들이 자신의 템포에 맞는 공격 시도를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폰푼이 세터 싸움을 압도할 수 있고 아베크롬비와 표승주가 사이드에서 폭격할 기업은행이 승리할 것입니다. 추천 배팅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승 백칠십칠 점 오 언더. 피오렌티나 두부리그 선두인 파르마를 잡고 팔 강에 진출했습니다. 지난 시즌에는 인테르에 패하며 준 우승에 그쳤었는데 인테르가 이번 시즌 탈락했기에 우승을 노립니다. 비록 지난 주말 경기에서는 사수올로의 수비 축구에 막히며 패하긴 했지만 최근 흐름은 나쁘지 않습니다. 안정적인 수비 라인을 지키는 마르티네스와 미렌코비치가 있고 벨트란과 이코네, 브레칼로의 공격진도 위력적입니다. 볼로냐 십육 강에서 디펜딩 챔피언인 인테르를 제압하고 팔 강에 왔습니다. 그러나 팔 강전에서는 지난 대회 준 우승팀인 피오렌티나를 원정에서 만나야 합니다.
리그에서 꾸준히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지만 코파 이탈리아 대진운은 좋지 않습니다. 주말 리그 경기에서는 제노아 상대로 고전 끝에 무승부를 기록했는데 인저리 타임에 터진 실베스트리의 골이 아니었다면 패할 수도 있었습니다. 코멘트 피오렌티나의 승리를 봅니다. 프루어와 모로 등 최고의 활약을 하는 볼란치들과 함께 나서는 원정팀 수비가 안정적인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최근 우디네세와 제노아 등 하위권 팀 상대로 고전하는 등 볼로냐의 기세가 한풀 꺾였습니다. 홈의 이점을 살릴 수 있고 벨트란과 은졸라가 이코네의 측면 지원 속에 상대 수비를 몰아칠 피오렌티나가 승리하고 두 대회 연속 사 강으로 갈 것입니다. 추천 배팅 피오렌티나 승 이 점 오 언더. 미들즈브러 하부리그 팀으로 유일하게 준 결승에 진출했습니다. 그러나 최근 분위기는 그다지 좋지 않습니다. 홈 삼 연전 일정에서 연패를 당했고 직전 경기에서는 빌라에 패하며 에프에이컵 사 라운드 진출에 실패했습니다. 리그컵 준 결승의 경우 홈앤어웨이로 일정이 펼쳐지기에 홈경기 성적이 중요한데 강팀 상대로 공격적으로 라인을 올려야 합니다. 그린우드와 로저스, 존스 등 이선 공격수들이 첼시의 수비를 넘어서기 위해 공격의 기여를 올릴 것입니다. 첼시 뉴캐슬을 잡고 올라와 우승에 도전합니다. 프리미어 리그 팀들이 만나는 다른 준 결승과 달리 챔피언십 소속팀을 만나기에 결승 진출 가능성이 높습니다. 단, 이 경기는 원정 일정이기에 무작정 공격적인 축구로만 나서긴 어렵습니다. 지난 주말 에프에이컵에서도 프레스턴 상대로 후반 네 골을 몰아치며 승리하긴 했지만 전반 상대의 텐백에 고전했었습니다. 코멘트 첼시의 승리를 봅니다. 미들스브러는 직전 경기에서 프리미어 리그 팀인 빌라 상대로 홈이지만 구십 분 내내 별다른 변수를 만들어내지 못하고 완패했습니다. 클라크와 방구라 등 수비진의 활약 속에 한 골만 실점하긴 했지만 경기력은 아쉬웠습니다. 페르난데스와 카이세도, 갤러거의 중원 조합이 나서 경기 주도권을 쥘 것이고 브로야와 스털링이 기회를 노릴 첼시가 승리할 것입니다. 추천 배팅 첼시 승 이 점 오 언더. 본 영상은 참고용 기초자료 영상입니다. 좀 더 정확한 분석픽은 가족방 또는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카카오톡 또는 텔레그램으로 연락주시면 가족방, 정보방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스포츠 분석 토작가.